주택가 안쪽이죠. 이 길 들어와서 이리로 들어가야 돼 이제. 저기 안쪽이가 건축 현장이에요. 네, 여기 이제 초기에 주차를 했지. 주민들이 주차를. 심정적으로는 이제 건축을 방해하고 싶었던 거야, 실제로. 예. 주차를 두 대를 하고 그걸 이제 저 건축주랑 건축업자 쪽에서 업무방해로 고소를 한 거고. 아니, 이 주택 한복판에다가 건물을 지면서 주민들을 고소한다고? 업무방해로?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? 그래놓고 어떻게 여기서 그 사원을 건축하고 드나들 수 있다고 생각했나 보지. 주민들 고소하고. 그렇잖아요. 차 두 대가. 그래서 지난 7월 5일 날 법정에서 벌금 400만 원씩 한 대, 두 대당, 한 대당 400만 원씩 총 800만 원의 벌금을 확정이 됐어요. 예. 아니, 평화의 종교라면서, 평화의 종교. 근데 주민들을 고소해서 무슨 평화를 이루겠다는 거지? 그러니까 반대하는 주민들만 없으면 평화인가? 반대 목소리가 없으면 평화인가? 실제로 이 골목에 이제 두 대 했다고. 실제로 공사를 방해한, 하고 싶은 심정이 있었지만 방해를 할 수가 없었어. 뭐 공사가 진행이 되지도 않았고 그때 당시에는 이미 저기 주민들 입장에서는 여기 주택을 허물고 똑같은 주택을 들어설 줄 알았다는 거지. 그런데 이제 저렇게 크게 콘크리트가 아니 뭐죠? 철근 파이프를 박고 막 너무 크게 짓는 거지. 저 위에다가 이제 황금색 돔까지 얹은다고 하니까 주민들이 깜짝 놀라서 반대를 하기 시작한 거지. 그러니까 이미 큰 차가 들어올 때는 다 공사가 끝난 거고, 차량 두 대를 막았을 때는 안에 특별히 공사가 진행되지도 않았고 실제 이루어지지도 않았고, 그리고 뭐 막고는 싶었겠지 주민들이. 처음에 초기에 뭐 주민들이 뭐 그런 거 알았겠나. 그 심정도 이해하지. 근데 그걸 고소 고발을 한 거지. 초기에 막 겁주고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는 대문에 이제 커튼이 쳐져 있죠. 커튼이 철문이 있고, 여기가 지금도 쓰고 있는 기도처예요. 기도처. 이슬람 그 유학생들, 학생들이 드나들고 있죠. 예. 뭐 금요일 저녁에는 뭐 70명, 100명씩 지금도 드나들고 있어요. 이 건물 자체가. 저기를 다 지면은 이 건물을 부수고 기숙사를 진다는 거죠. 유학생들이니까. 그러니까 여기가 말이 기숙사지 사실 뭐 합숙소겠죠, 그죠? 예. 뭐 솔직히 우리도 파악이 안 되잖아. 누가 누군지, 이 사람이 저 사람인지 뭐 호구조사가 안 되는 곳이잖아, 여기가. 그런 부분이죠. 여기 지금 유치권 행사 중인 거는 건축주하고 건축업자가 서로 이제 건축비 때문에 분쟁이 붙은 거예요. 건축업자는 지금 공사가 장기화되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더 달라 하고, 건축주 입장에서는 뭐 스커드 볼트가 빠져가고 중지생타니까 못 주겠다, 지금 뭐 그런 분쟁 중인 거죠. 서로 서로 뭐 급하게 막 밀어붙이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. 주민과 협의를 해야지. 끝까지 협의를 하고 협상을 하고 해야 되는데 고소 고발로 그냥 반대하는 목소리만 없으면 조용하다는 거지. 평화롭다는 거지. 그게 무슨 평화예요. 그런 걸 평화라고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, 그죠? 평화는 반대가 있고 분쟁이 있어도 그거를 지혜롭게 조율을 해나가야지. 서로 서로.
건축주, 그러니까 건축을 하는 사람들이 뭔가 좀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 거지. 주민들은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지. 주택을 부수고 주택을 짓는 것도 아니고 주택 한복판에다가 사원을 저렇게 크게 해갖고 동그란 돈까지 올린다고 하니까 여기에 막 이슬람 사람들이 막 드나들면은 동네에 뭐 집값이 올라가겠어요? 생각해봐요, 그죠? 아니잖아요, 그죠? 그런 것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거지. 주민들은 그래서 불안하거든. 또 이슬람 여기 드나드는 이슬람이 아시다시피 특정 지역 국가는 얘기하지 않겠지만 이슬람의 강경파 좀 그런 쪽이라고. 울산에 간 저기 뭐 아프가니스탄의 그 대한민국 조력자 이슬람이 아니라고. 여기는 옛날부터 뭐 IS 뭐 이렇게 그런 좀, 예? 탈레반 이쪽에 지지하는 세력들이라고. 이쪽이 대구에 있는 그런 그 이슬람 그 종파들인데 또 키도 커요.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백인 계열 쪽이죠. 그럼 무슬림들이 이제 드나드는 거 턱수염도 기르고 잘 몰라보겠다는 거지. 우리가 뭐 사실 구분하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. 어? 사실까지 뭐 여기에 사실 공사가 시작되기 전에, 그러니까 이 건축물이 들어서기 전에 이 골목은 자전거로 이제 꽉 찼다고 하더라고. 자전거로 들어오고 막 하니까 이제 워낙 자전거를 많이 타고 자전거 오토바이 타고 다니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분쟁 때문에 자전거가 안 들어오는 거지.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. 이슬람 사원을 건축을 반대한다고 주민들이 초기에 심정적으로 이제 차량 두 대를 주차하면 건축을 못 하겠지 싶어서 주차해 놓은 거야. 시위인 거지, 시위. 예, 방해하겠다 이런 걸 이제 보여준 건데 그거를 고소 고발을 해서 벌금이 나오게 만든 거죠. 업무 방해로. 각각 400만 원씩. 그게 며칠 전에 확정이 됐어요. 400만 원, 400만 원, 총 800만 원을 주민 두 명이 이제 물어주게 생긴 거지. 그게 주위 평화가 이루어지겠어요. 그래서 그게 말이 안 되는 행태들을 벌인 거지. 사실 누가 벌였겠어요? 이슬람 건축주가? 건축업자가? 아니, 시민단체들 많잖아요. 저기 여기 옆에 있는 경북대 총학생회, 경북대 민주화를 위한 뭐 교수들, 그 다음에 그걸 지원하는 민변들, 차별금지 재정연대, 대구에 있는 온갖 시민단체들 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. 거기서 분쟁을 부추기는 거지. 그러면 둘 다 손해야. 주민도 손해고 이슬람도 손해고. 그러면서 자기들은 뭐 이슬람을 돕는 것처럼 막 얘기하고 있고, 막 주민들을 혐오 세력이 욕하고 있고, 막 현수막 붙이고 온갖 동네에다가 막 그런 분쟁을 만들어서 누가 이득을 취하냐는 거야. 이슬람이 아니면 주민들이. 결국 주민과 이슬람 다 피해자들이고 실제로는 그 득을 챙겨가는, 예, 후원금 비즈니스 하는 자들, 뭐 정치하는 엄마들은 서울에서 버스까지 태워서 내려왔더라고. 정치하는 엄마들 해갖고 우르르 내려왔어. 막 스님, 예, 신부, 교수, 기독교 목사 다 우르르 내려와서 막 여기 기도처에 들어가서 막 둘러보고 막, 어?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? 테러를 하지 아니하고 잘 참고 공사 진행 중에서 너무나 감사하다고. 야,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, 이게? 그걸 그렇다고 그걸 위로금도 주고 온다니까, 그런 걸로. 아, 참 안타깝죠, 서로 서로. 예? 대구에는 여기 말고 이슬람 사원이 하나 더 있어요. 북부정류장 쪽 가면은 큰 이슬람 사원이 하나 있어요. 거기에서 이슬람 사원이 들어선다고 누가 반대했습니까? 아무도 안 했어요. 이슬람 들어와 있다니까 이미. 거긴 주택가가 아니라니까요. 여기도 이슬람 사원이 뚝딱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. 이렇게 기도처로 쓰고 있었잖아요. 그냥 기도처로 쓰는 건 누가 반대했어요? 안 했잖아요. 그냥 주택을, 그래, 길도 없는 주택을 뻥 뚫어갖고, 여기도 원래 길이 아니었다고요. 길은 저쪽 반대쪽에 길이 있어요. 조그마한 길이. 근데 여기로 그래 집 두 채를 뿌려갖고 길을 만들어서 공사를 일로 진행을 한 거죠. 생전 이 골목으로 드나들지는 않았다고 사실. 이 사람들이. 기도처가 저 안쪽에 있어요. 저쪽 반대길로 들어서기도 하고 조그마한 쪽문이 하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저는 못 봤지만 사실, 그죠? 그런 자료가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보세요. 건축 현장이 있고 바로 옆에 기도처가 있어요. 저걸 다 짓고, 그죠? 이걸 짓는다는 거예요. 아니, 계획적인 거잖아요. 예. 집이 세 필지, 세 채의 집을 사갖고, 한 번에 산 건 아니겠죠, 그죠? 두 채를 딱 그 신고, 건축에 신고 맞게끔 이제 딱 하고 건축을 하고 다 짓고 나서 그걸 부수고 또 진다는 거예요. 사실 한꺼번에 지면 허가가 돼야 되거든요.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. 이게 무슨 평화가 이루어지겠어요? 주민들 벌금 잔뜩 매겨놓고, 아, 우리는 평화롭게 해결한다고 하고 평화의 종교라고 하고 아무도 반대하지 않으면 평화가 이루어집니까? 이슬람이 평화입니까? 사실 지금 그 나라 그 국가들을 보세요. 신정일치라고 하죠. 정치하고 종교하고 일치가 된 그 국가들 평화로운가요? 뭐 나름 평화로울 수 있겠죠. 아무도 이슬람이 반대하지 않으니까 거기서는. 북한 보세요. 평화로운가요? 평화롭죠. 뭐 반대하지 않으면 100%, 99% 거수기 하면 되는 거고, 분쟁이 있으면 한쪽 없어지면 되는 거고, 그거 아니잖아, 그죠? 예. 주민들은 사실 합당한 요구를 하거든요. 여기에 이슬람 사원이 아니고 병원이라도 합당한 요구할 수 있거든요. 그럼 협상을 해야지 끝까지. 근데 병원이 주민들 고소고발하겠다고요? 영업을 할 곳에서? 뭐 요즘은 뭐 그런 게도 있긴 한가 보더라고요. 요즘은 하도 그러니까. 하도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주민들이 반대를 하니까. 근데 요즘은 여기는 아니죠. 종교라면서, 그죠? 평화의 종교라고. 정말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. 안타깝죠. 예? 주민들이 초기에 반대를 할 때 초기에 잘 몰랐죠. 주민들이 뭐 심정적으로 그냥 기분 나쁘나 괘씸하니까 차 두 대 주차해놓고, 그리고 실제로 공사가 들어올 땐 빼줬어요. 그리고 공사가 크게 이루어진 것도 없고, 예. 그냥 아, 차 두 대 됐으니까 뭔가 좀 우리가 너희를 반대한다 이런 표현이었거든 당시에는. 근데 그걸 또 고발해놓고 지금 2년 만에, 그러니까 3년 만에 이제 확정이 난 거죠, 그죠? 초기에 고소 고발 당했던 게 지금, 에휴, 참. 이거는 우리의 행정적인 문제도 커요. 북구청, 뭐 대구시 이런 데서도 행정적 절차를 잘못 밟고 있는 거고 잘못된 어떤 그런 시그널을 준 거죠. 대구시장 같은 경우는 이슬람도 들어와야 되고 힌두교도 들어와야 된다고 얘기했거든. 힌두교까지. 아니, 들어와도 돼요. 들어와 있고 이미. 이게 처음이 아니라니까요. 말도 안 되는 소리 띡띡 하니까 주택가 한복판이라는 거를 계속 생각을 해야죠. 단순히 뭐 종교의 문제가 아니잖아요. 인종차별이라고 처음 얘기했어요. 아니, 이슬람이 뭐 특정 인종이 믿는 종교예요. 그거야말로 인종차별적 발언이죠. 그렇잖아요. 그죠? 그냥 반대하는 주민들 혐오 세력이라고 하고 뭐. 그럼 아파트 뭐 병원 지금 건축 반대하는 거 지금 대구에 있잖아요. 그죠? 저쪽에 가면은 뭐 굿모닝 병원 앞에 가니까 뭐 주민들 반대하고 있더라고. 소음 피해로. 그 사람들은 뭐 무슨 혐오 세력이 아니잖아요. 아휴, 이거는 뭐 참 안타깝죠.